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공인중개사 관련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어, 제가 공인중개사 삼십 회 때 합격을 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주택관리사에 이어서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관련해서 지금부터 공부를 하면 동차로 합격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일 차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칠, 팔 개월 남은 시점에서 동차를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일 차 공부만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뭐냐면 내가 수업 시간을 제외하고 복습 시간이 하루에 얼마 정도 확보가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기준을 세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수업 시간 네 시간은 들을 수 있는데 복습 시간이 전혀 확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그럼 일 차를 하셔야 돼요. 복습 시간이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확보가 되고 주말에 공부를 하실 수 있다면 동차를 준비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삼월 같은 경우는 심화 이론 과정이 들어가게 돼요. 근데 그때 같은 경우는, 어, 강의하는 교수님들이 기초 기본을 다 듣고 지금 여기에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강의를 듣지 못하면 심화 이론 강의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 이론을 듣고 심화 이론 학습을 따라가셔야 되는데 그 복습 시간이 확보가 되지 않는다면 앞에 강의를 듣지 않고 수업에 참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업 진도를 따라가기가 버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루에 공부 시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는지에 따라서 동차, 일 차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할 수 두 가지 상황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있겠죠.
오늘 진도가 예를 들어서
학개론에서 심화이론 일 강부터 사 강까지 오늘 공부할 계획이라면, 원래 본 진도라면 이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기본이론 일 강부터 사 강까지를 먼저 들으셔야 돼요. 그거를 듣고 심화를 듣고 다 듣고 난 이후에 오늘 배웠던 내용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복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보통 심화이론은 오월 중순까지 보통 종료가 되는데 그때까지 나는 기본과 심화를 모두 끝내겠다는 목표를 세우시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차를 준비하는 직장인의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일을 하고 난 이후에 학습에 참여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해당되는 심화이론의 공부 범위를 토요일, 일요일 날 활용을 하셔서 전부 다 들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직장인은 뭐 여섯 시에 퇴근을 해서 일곱 시부터 이제 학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공부를 하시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그날 배운 부분에 대해서 복습하기도 되게 시간이 빠듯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평일에는 이제 직장을 마치시고 그날 진도 공부하시고 복습을 조금 한 삼십 분이라도 하시고 그리고 주무셔야 되고, 토요일, 일요일 날 그 주에 심화이론에 공부하시는 범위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직장인도 동차로 충분히 공부를 하시, 학습을 하실 수 있어요.
어, 시간이 지금 얼, 얼마 남지 않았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에 대해서 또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지금 이 시기부터는 선택과 집중을 하셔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나한테 맞는 과목을 선택을 하셔서 조금 더 집중을 하셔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공대 출신이라서 이과적인 성향인데 이과적인 성향인 저 같은 경우는
학개론을 칠십 점, 민법을 오십 점을 받아서 육십 점으로 합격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개론에 조금 더 학습 시간을 더 많이 할애를 했고 민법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줄였던 거죠. 그렇게 공부를 한 결과 실제 시험에서 학개론은 구십 점, 민법은 오십이 점 오 점으로 해서 평균 육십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과목을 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잘하는 과목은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어, 높은 점수를 받으려고 하시면 되시고 부족한 과목은 잘하는 과목에서 점수를 줄 수 있도록 공부를 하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선택과 집중을 하셔서 내가 잘하는 과목은 더 잘할 수 있도록 하시고 부족한 과목은 딱 오십 점만 받아서 평균 육십으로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더 하나 더 팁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계획을 세워서 공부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공부했을 때도 제가 뭐 찾아보니까 이렇게 노트에다가 다 계획표를 세워서 공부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루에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시면서 학습을 하시면 조금 더 어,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래요. 저도 지금 주택관리사 이 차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